공부방입니다. 오청원 사활집 자강불식 풀어보는 시간이고요. 자, 오늘 두 문제 준비했습니다. 자, 상변은 우상귀 문제인데요. 흑선으로 패를 만드는 문제고요. 자, 하변은 간만에 백선인 문제가 나왔습니다. 백이 먼저 두어서 역시 패를 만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두 문제 합쳐서 1분 생각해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자, 상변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우상귀 문제인데요. 한 집은 확보가 되어 있고 귀에서 이제 한 집을 확보하려는 수를 연구해야 됩니다. 자, 이게 이렇게 뛰는 것은 여기를 이렇게 이어서요. 이거는 젖혀서 집이 안 되죠. 여기는 뭐 어떻게 두더라도 넘어가면 그만입니다. 자, 이런 게 선수가 들으면 좋겠지만 공백 하나 비어 있어서 선수가 듣질 않죠. 그렇다고 뭐 또 어떤 수가 있을까요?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주변에 흑돌이 없기 때문에 성립할 수가 없는 돌이죠. 타면 그만이고 다 받아줘서 아무 수도 안 납니다. 이렇게 뭐 받아주면 패도 안 나죠. 패를 만드는 문제지만 패가 나질 않습니다. 자, 그렇다고 뭐 이렇게 되는 건 뭐 대책이 없는 수죠. 이렇게 이어서 이거는 젖혀서 안 되고 빠지더라도요. 찌르고 막을 때 먹여치게 되면은 뭐 이거 나 중간에 해두더라도요. 결국은 아이고, 이거는 악수라서 안 되겠네요. 자, 대책이 없죠. 따면은 그냥 이으면 그만입니다. 아니어도 되는 것 같은데요. 그렇죠? 아니어도 지금 흑이 여기 들어올 수가 없죠. 이게 단수가 몰리니까. 어디가 없을까요? 그렇다고 이렇게 두는 것은 빠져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둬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. 뭐 이거 무슨 짓을 해도 아무 수도 나질 않습니다. 자, 여기서 할 수 있는 수는 오로지 이거밖에 없습니다. 자, 백도 차단을 할 수밖에 없겠죠. 이렇게 차단을 할 수밖에 없고, 자, 만약에 이제 이렇게 두었을 때 이렇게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?
자, 이때는 잠시 좀 컴퓨터가 버벅대는 바람에 좀 타이밍이 끊겼는데요. 자, 이렇게 될 때는 여기를 이제 치중하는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를 잇는다면 틀어 막습니다. 자, 여기를 뚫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여기가 선수죠. 딸 때 이렇게 되면 귀에서 한 집은 나고 살게 됩니다. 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나간다면 이쪽으로 끊고요. 자, 여기를 이어야 될 텐데요. 여기 있습니다. 따야 되죠. 단수, 단수까지 선수가 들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두 집 내고 살게 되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막는 수는 치중으로 백돌이 흑이 살게 됩니다. 따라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. 단수 치고요. 이을 때 여기를 막아서 여기 1, 3돌이 이런 식으로 모양이 갖춰졌기 때문에 끊을 때 이렇게 해서 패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요. 젖힐 때 막는 수는 치중, 잇는 수는 여기 막고요. 나가야 되는데 단수 이렇게 살게 되고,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 여기 끊고요. 이을 때 단수, 딸 때 또 단수, 단수 치고 이렇게 살게 됩니다. 자, 그러므로 젖힐 때 이걸 둘 수밖에 없고 단수 치고요. 뭐 딸 수도 없죠. 이렇게 되면 살아버립니다. 자, 이렇게 놓더라도, 자, 이것은 이제 이렇게 놔도 어차피 패 모양이죠. 여기 패를 하다가 패 까면서 이거 따게 되면, 이거 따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떼서 패가 풀립니다. 자, 그러니까 역시 이 모양 역시 패가 되는 모습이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늦춰받으면 어떻게 됩니까? 자, 늦춰받으면 나와야 되는데요. 이렇게 놓게 되면 이건 오히려 살았죠. 여기가 이제 네 줄 모양이 됐기 때문에 이건 삽니다. 자, 다시 보면요. 젖히고 막을 때 이 순간에 잇지를 않고 따게 되면은 이렇게 느는 수가 있어서 그냥 살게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죠. 이렇게 되고 이 모양으로 패가 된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렇게 해서 패가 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밑에 문제인데요. 자, 밑에 문제는 백선이죠. 자, 백이 둘 차례인데요. 자, 백이 둘 차례면 여기다 둘 수 있는 곳이 뭐 제한적입니다. 여기 이을 수밖에 없겠죠. 이쪽을 그냥 죽여서는 안 됩니다. 자, 단수 치는 방향은 역시 이거는 말이 안 되죠. 일로 칠 수밖에 없고, 있는 것은 잡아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. 따라서 여기서 뭔가 수단을 부려야 되는데요. 이쪽 젖히면 이렇게 하고요. 빠지는 수는 그냥 따면 그만이죠. 이쪽 넘어가더라도 뭐 여기 잡아버리면 그만입니다. 뭐 안 놔도 상관은 없겠죠. 공도가 안 놓으면 연단수로 잡히네요. 안 놓으면 바로 단수기 때문에 연단수로 잡히니까 당연히 하나 잡아야 되겠죠. 자, 이것은 살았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유일한 한 수는 이 수밖에 없죠.
자, 이쪽에서 그냥 맞게 되면요. 여기서 이렇게 패를 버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된다면 이때 그냥 있습니다. 자, 이걸 딸 수가 없죠. 단수, 단수 잡힙니다. 그러면 흑은 여기서는 이걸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. 이때 여기 있는 거죠. 딸 때 딱 갖다 붙여 놓으면 흑이 이쪽으로 두더라도요. 여기가 단수입니다. 바로 연단수에 걸리면서 이 흑돌이 잡히게 되니까 이거는 그 흑 전체가 잡히는 그런 모습이 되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이죠. 젖혔을 때 막는 수는 백이 잇고 두는 순간 이 흑돌이 다 잡힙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흑은 여기를 먼저 먹여쳐야 되죠. 딸 때 막아야 됩니다. 이젠 잇는 수가 없죠. 그래서 백은 여기를 잇고 여기를 따내면서 이런 모양으로 패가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다시 한번 보면요. 이 수고 이렇게 할 때, 자, 백이 젖히는 수가 좋은 수고요. 흑이 그냥 막는 것은 이어서, 자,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를 이어서 따는 수가 없었기 때문에 6번도 들어와야 됐죠. 잇고 딸 때 붙이게 되면 오히려 흑돌이 다 잡힘으로 흑은 반드시 먹여칠 수밖에 없고요. 딸 때 맞고 단수 치면서 이렇게 패가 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문제 답 자체는 외길 수순인데 그 중간 변화도까지 좀 알아놓으면 조금 재밌는 문제들을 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문제 하고요. 다음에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합니다. 자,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